오늘은 현대이지웹에서 제작한 무주펜션 홈페이지를 소개해볼까 합니다. 전북 무주군에 위치한 더숲은 홈페이지를 찾아오는 고객들에게 객실 정보, 예약 안내, 공지사항 등 상세한 내용들을 제공하고자 홈페이지를 제작하였습니다. 첫 메인 화면입니다. 펜션의 이미지들을 넣어 고객들이 따로 클릭을 하지 않아도 다양한 이미지를 볼 수 있습니다. 첫 페이지에는 고객들이 자주 찾을 만한 페이지를 연동하여 클릭하면 바로 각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게 설정했습니다. 상단에는 펜션의 로고와 전체 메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시는 길 메뉴에는 고객들이 정확한 위치를 확인할 수 있도록 지도를 연동하여 넣어드렸습니다. 객실 정보 메뉴입니다. 원하는 객실을 클릭하면 더욱 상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게 제작하였습니다. 스페셜 메뉴에는 펜션의 부대 시설을 확인 가능합니다. 예약 안내 페이지입니다. 요금 안내와 달력을 넣어 고객들이 실시간으로 예약 현황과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투어 페이지입니다. 주변 관광지의 이미지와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도록 제작하여 넣어드렸습니다. 마지막으로 공지사항 메뉴에는 다양한 공지와 고객들이 남긴 이용 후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17년 홈페이지 장인 홈피남이 빠르게 제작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에 또 만나요.